질려 했는데.
아, 이렇게 에이피네.
석준이 의지 내가 있는다. 어허.
아니 저거 진짜 삼, 삼 초 남아가지고 그랩이.
아, 아, 나 미친 새끼 이걸 왜 갔어? 나 저거 갔어야 되는데.
어떤가?
뭐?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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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뿔피리.
아,
아유 진짜.
뭐야, 뭐야.
자, 이 새끼.
어, 얘 스타 이거 점프 썼어, 점프 썼어. 점멸도 없어 이거.
나 죽어 가면.
나 어차피 피가 없어.
아 그래? <laughs> 그거 할 말이 없지 내가.
나이스.
아!
나이스.
아, 이 새끼들아! <laughs>
죽지 않아.
내 친구가 잡아줄 거야. 난 믿고 있어.
안돼, 쿨이야 쿨.
어? 나는 상추를 믿어. <laughs>
아, 날 민다고? 오케이.
아, 상민이가 만약에 다 잡아줄 거야. 오케이.
저거 에이피 루시안이야. 존나 만만해.
개자식아! 평타 씨발 미니언 쳤어!
야미. 잡았어. <laughs> 야미.
<laughs> 예, 배신당했다. <laughs>
근데 아니 근데 나이를 들면 이렐리아를 하면 안 돼.
아,
어, 뭐야, 이쪽이 아닌데?
아,
와, 저게 안 끌려?
미니언 나의 것!
이거
얌얌.
미니언 먹고 완기하겠습니다.
오케이.
선 넣었거든요?
근데 뭐, 으.
아, 씨, 그 생각이 안 난다.
음.
한 발에 두 놈.
아, 빨리.
슈퍼토스.
씨발.
내 친구들아 다 어디 갔니?
미포가 존나 왜 이렇게 킬을 잘 먹냐? 아 씨발 뭐, 뭐 이 새끼 뭐 징수의 벌써 떴어. <laughs> 씨발.
<laughs> 존나 걸렸다, 이거.
난 씨발 일 코어까지 천육백 원 남았는데 아직도.
한 이백 원.
괴물이 있네.
오,
야미.
좋아요. 환상의 연기.
어, 아파.
어, 징, 징수가 안 터졌는데?
와, 저게 안 죽어? 그니까. 어, 좆됐다, 나.
스턴! 어때?
굿.
저기 아닌데?
안돼.
나폭탄, 나폭탄, 나폭탄. 애들아, 나폭탄이야. 아!
씨발 안 죽는 것 봐 이거. 존나 튼튼한 것 봐.
이거 석준이 하이퍼 캐리가 징수 다 터진다. 징수 다 터진다. 쟤도 아무것도 못했다.
쟤들 아무것도 못하긴 했어.
야미.
아싸, 내 킬.
오케이.
씨발 어시도 없네.
루시아 일 실화니?
어,
아, 뭐야, 왜 스킬이 안 나가? 아, 아, 나 쿨이었구나. 쏘리.
아파. 경.
어우 까비.
까비.
아, 아깝다.
너무 아쉬운데?
Nice try.
아씨, 이것도 안 맞았어? 아이.
궁 쓴다?
와, 까비다, 저거.
궁, 궁 썼어 궁 썼어.
오케이.
아디는?
어 씨발 갈리오 개자식아.
어, 나 이거? 나 해봐, 이거?
아, 평타 한 대 놓쳤어.
트타 잘한다.
아!
그러니까.
못하지 않네.
아!
잠깐 스턴, 스턴을 충전하고 싶은데.
개자식아. 아니 안 죽어 이게?
아니?
궁 써서 살았어.
아니 아니 타겟팅을 하고 싶은데 자꾸 시야에서 사라지니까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.
궁 쓰니까 없어져가지고 참.
어!
면상구 쓸라 했는데.
엥?
아, 근데 트타 잘한다.
나는 방금 저 핑퐁 대전이 너무 웃겼는데.
아니
어우, 야, 이게 아마. 아니, 이걸.
괜찮아, 효과나. 그런 컨셉인 거지, 이번 판은?
선생님.
그런 컨셉이지?
컨셉이 좋고요.
다 먹었어. 다 맞췄다고.
<clears throat>
어, 아파.
진짜.
도망쳐. 앞으로 나와주지 않으려? 안 나와주네. 쓰레기 같은 새끼. 아!
씨발 존나 아파.
지금 가야 돼.
아 갈리오 너무 짜증나게 하는데.
아, 이거 미안 받았네?
뒤에 거 먹자 뒤에 거.
나이스.
이래야지.
아, 버티다 죽었다. 좋아. 아, 너무 짜증난데 저 저 저 저 새끼.
아파요.
아, 아프다. 아, 미니언 때문에 진짜 이거.
까비.
땅콩.
아! 나이스.
아우 진짜.
아, 뒤져야죠. 딱콩.
가 가 가. 씨발.
어, 살았다.
미포 개자식 킬을 너무 잘 먹어.
딱콩.
아, 이렇게. 써주세요. 오케이.
불쌍한 하층민에게도 킬을 주세요.
저거 먹어, 저거 먹어. <laughs> 쟤 뭐야?
아, 제드당. 아, 씨발.
야미!
아.
이제 삼 킬이야.
한잔해. 아, 이거 템 조금만 더 나왔으면 스타 원컵이었는데 너무 아쉽다.
한잔 해.
스타 안 온다.
형님 내가
일부러 맞았어. 아마도.
아! 아!
체력이 왜 그래?
뭔 소리지?
나도 이게 어떻게 된지 너무 궁금해. 아! 아!
아, 참. 야, 친구 체력이 없어요. 실화입니까? 나 눈덩이?
안 맞으면 되지.
아니, 너 개핀데요?
어, 뭐야, 이 새끼. 여기 있네? 아, 참. 아, 팬 새끼 계속 이 새끼가 있어. 그래 끌라고 하면. 난 너 끌기 싫다고. 아씨, 전멸 쓰자마자.
잡아줘!
티버드 남겼다. 티버드 남겼어. 나이스.
내가 해줄 수 있는 건 보호막 조금.
아우, 씹새끼가.
아, 평탄방이면 저 잡는데.
그러니까.
<laughs>
뭐지?
제드는 게임, 제드는 게임이 하기 싫다.
아, 좆됐다. 아,
괜찮아. 안 귀찮았네.
한잔해.
이 새끼 죽였다, 야. <laughs> 방심도 이 새끼다. 그래서.
아, 씨발, 나 끊겼어!
난 도망칠게.
기억할게.
개자식! 갈리오 너무 짜증나.
<laughs> 나도 걔 싫어. 걔 앞에 너무 알짱거려가지고. 지금 너무 빡세.
아, 시시기가 전에 죽었어.
갈리오한테 두 명 사망. <laughs> 지긴 이기든 이판 막판 해야 되겠다. 근데 질 것 같아 내 생각에.
네. <laughs>
오.
딱콩. 제드가 나만 보네, 정신이. 딱콩. 제드 뒤지기 직전.
어? 오케이.
어,
딱콩.
존나 아픈데요?
야, 어디다 날려, 큐를! <laughs>
안 걸려.
어,
가라.
어, 예.
까비.
어딘가에 티타가 숨어있을 것이요.
풀 뺐습니다. 아니,
럽샷. 정훈이가 사업 이어주겠지.
오케이.
이걸 란두인을 가야 돼. 뭘 가야 돼?
큐.
얼심 간 친구가 없어?
내가 어심을
아니, 너가 얼심을 왜 가요?
내가 가야. 내가 가야지. 내가 오늘, 내 다음에 바로 얼씬 갈게, 이게. 이거.
란두인 가야 되나?
뭐야, 이거.
아니야. 곧 죽어도 공, 공템 좀 섞으면서 간다.
와우.
나 눈덩이?
응.
이거 이거 빠르게 부수자. 이거 빠르게 부수자.
오케이, thank you.
여기 트타 있다, 부시에. 누가 이렇게 세냐?
아야.
이거 뭘 할 수 있는데 갈리오.
<laughs>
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말해.
어, 못 부수나? 못 부수겠네. 어, 야, 정아, 나 이거 맞았다. 어이구.
최대한 최대한 딜을 넣고 왔어.
일로 와.
뭐야, 어딨어?
Oh yes.
캬!
아, 아깝다.
와, 나 때문에 됐다.
평타인데 캬. 이십 초 내로 게임이 끝날까? 안 끝나겠지.
새끼 피바라기였네.
새끼. 건방진 새끼. 방강 가려고 했는데 마음이 바뀌었다. 널 위한 망각이구나. 나오나? 당장 뛰어가지 헐레벌.
죽어져! 네가 뭘 할 수 있는데. 도망치네 이걸로. 이제 도망, 이제 도망칠 것 같아.
여기인데, 누가?
뻔하지 뭐.
아!
일로와 이 새끼야. <laughs>
기다렸다.
아!
아, 저 쳤다, 진짜.
인궁 공 뺐다.
빵.
아이고, 내가 뭐 어떻게 해, 뭘 해.
<laughs> 석준이.
씨발, 제드 막고 있으면 어떡하는데.
<laughs> 네가 뭘 할 수 있는데.
방관 다음에. 그래, 또 빗나가고, 눈덩이도 빗나가니, 씨야, 어떻게 할, 할 수가 없군.
간다.
좀 더 힘.
아지르, 아지르, 아지르.
뛰어.
아!
아, 아까비. 아깝다.
오히려 좋을 수도.
아.
우리 쌍둥이 날라가나?
안 날아간.
아니 그 정도 아니야. 씨발 그래도 타운 지켰다.
안녕, 친구들아.
몸으로 지켰다.
<laughs>
어딜.
와, 강심을 갔어? <laughs>
뭐?
갈리오.
아니, 형권이.
어. 아, 나. <laughs>
가서 좀 때리면 타워 많이 부시겠는데?
당장 뛰자.
그러게.
테타 십육 초. 근데 아지르가 좀 일찍 나오긴 해.
아지랑 루시안.
아직 노궁이 아니구나. 이제 궁 온이구나.
어, 오늘 할걸 금방? 타워를 쳐야 돼.
아.
와, 씨발. 너무 아프잖아.
돌파해야 돼.
봐라.
어, 진짜.
나이스.
어, 나이스.
개자식아!
와우.
와, 승자는 제드.
뭐 쟤도 못 쓰네.
강한 자가 살아남는 게 아니고 살아남은 자가 강한 거지.
살아남은 자가 강한 거지.
우리 중에 제일 잘하는 게 그럼 제드란 뜻이야? 난 그 말에 반박하겠어.
그렇지.
<laughs>
미니언이 제일 강했다.
어, 미니언이 제일 강한 이건 납득할 수 있어.
막템을 뭐가지? 작쇼 가야 되겠다.
안 오네.
늦네.
오! 스턴이지롱.
이게 지금 한테 하면 좋긴 함. 여기 브이씨티 때 아니 오케이 일단 해봅시다.
오케이.
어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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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스타 사라짐.
천천히 해도 돼. 얘 잡고
나이스.
어씨, 그 생각 제대로 못했다.
들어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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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자.
어우, 까비.
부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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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서. 두 명 없거든요? 타워를 좀 때려주시면 감사하겠거든요?
그러고 싶은데
예, 제드 그, 그림자 때문에.
나 한방 컷이어가지고
아, 없애.
아, 효과가 좀 심하네요.
와. 잘 가고.
와, 뭡니까 뭐예요? 타워 치면 끝납니다.
우후!
어, 펜타각인데?
가라 티버.
디바 막타를 먹는 거야. 아, 아.
아이, 고생했어요.
고생했어.
고생했어.
재밌었.